오케이, 이제 클라이막스야. 클락워크의 소굴로 가자고.
러시아의 크라카노프 화산으로 향하던 중 다섯 악당의 마지막 멤버에 대한 몇 개 되지 않은 정보를 살피게 됐어. 그러던 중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됐는데 지금까지 되찾은 4개의 시비어스 라쿠너스 섹션마다 그림 안에 어두운 올빼미 모양의 그림자가 표시돼 있었던 거야. 경찰 파일에서 본 미스터리 클락워크를 많이 닮은 모습이었던 거지. 희한한 우연의 일치일까? 아니면 아직 내가 알지 못하는 뭔가 있는 걸까?
헤이 슬라이, 클락워크의 요새로 가는 길이 막혔어. 저 자물쇠 좀 쏴줄 수 있겠어? 부탁이야, 친구. 우와, 저 지뢰 좀 봐. 우리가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저것들을 다 터뜨려줄 수 있겠어?
찾았다. 내 스캔에 따르면 클락워크는 저 올빼미 모양의 탑에 있어.
닥친 일이나 해결하자고 슬라이. 12시 방향에 로보 팔콘 출현.
저건 탑이 아니야. 거대한 죽음의 광산이라고. 저 바위들을 처치하지 않으면 큰일 나겠어.
위를 봐, 로보 팔콘이 돌아왔어. 떼거지로 몰려온다.
슬라이 잘 쐈어. 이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.
이번 번에 저 동굴은 기관포가 지나갈 만큼 높아 보이지 않는데.
어.